자, 안녕하세요, 이성입니다. 제가 이렇게 또 카카오톡 관련돼서 찾아올 거라고는 <laughs> 상상을 못했어요. 왜냐하면 저번에 영상 올렸을 그때 분명히 설명을 드렸어요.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이 곤란해 하시는 분들이 또 댓글 남기셔서 제가 <laughs> 또 이렇게 와갖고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한번 이 화면부터 보시죠. 일단 여기를 보시면 카카오톡 고객센터예요. 제가 왜 여기 왔냐? 왜 결론부터 말 안 하고 왜 여기부터 왔냐? 라고 하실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일단 방법만 알려주면 또 물어봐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그걸 미리 예방해, 이게 왜 생긴지에 대해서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용자 보호조치가 무엇인가요? 라고 여기 카카오톡 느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해놨죠. 안전활동을 위해 보호하기 위하여 약관 및 운영 정책을 위반하는 활동이 신고 등을 통하여 확인되는 경우 이를 위반한 이용자의 카카오톡 이용을 한시적으로 혹은 영구적으로 제한하고 있습니다. 라고 적혀있죠. 영구적일 수도 있다고 분명히 명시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그쵸? 아마 여러분들은 기타 특이사항 혹은 타인 계정 탈취라는 걸로 들어가실 거예요. 이런 걸로 이용자 보호조치가 걸리고요. 이걸 해제하는 방법은 구체적으로 카카오톡에선 안 알려줬어요. 왜냐? 이거 알려주면 다 이 방법이지 않냐 이런 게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신고를 안 당하고 좀 얌전히 <laughs> 있어야 된다고 적혀 있죠. 근데 정확히는 방법이 있긴 해요. 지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제가 지식인 활동을 하고 있어요. 이분한텐 일단 비공개니까. 자, 카카오톡 해외 번호 부계정 이용자 보호조치 푸는 방법이라고 되어 있는데 1. 대충 풀리는데 며칠 걸리나요? 2. 친추 더 해야 되나요? 10명 정도 했다고 하네요. 그리고 3. 가장 빠르게 보호 조치를 푸는 방법이 없을까요? 라고 이런 식으로 질문을 남겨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답변을 남겼죠. 1. 풀리는데 며칠 걸리나요? 정확히 말씀을 못 드리는 부분입니다. 바로 풀리는 분도 있으시고 7일 이내에 이제 풀리시는 분도 있으시고 몇 달 걸리시는 분도 있으시고 영원히, 아까도 여기 카카오톡 고객센터에 적혀 있었죠. 영원히 안 풀리시는 분도 있기 때문에 정확히 답변 드리긴 어렵습니다. 친추를 더 해야 하나요? 5명만 친추하셔도 딱히 상관이 없습니다. 5명만 친추하시면 되고 친추하신 뒤가 중요합니다. 그냥 친추만 하시고 냅두시면 안 돼요. 자, 가장 빠르게 보호조치를 푸는 방법은 없을까요? 임티 도배를 하셨다고 하셨잖아요. 이모티콘 도배는 여기 이용조치 사유가 됩니다. 네, 이용조치 사유가 되기 때문에 이 계정은 버리신 게 <laughs> 좋습니다. 네, 이 계정은 버리신 게 좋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친구 추가 5명 이상을 하시고 10분 이상 말을 주고 받으세요. 이모티콘은 웬만해선 자제해 주시고 일상적인 말 있잖아요. 뭐 밥 먹었어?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커뮤니티를 잘 못해갖고 밥 먹었어? 아니, 나 아직 안 먹었어. 뭐 이런 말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주고받습니다. 계속 10분간. 바로 풀리시는 분도 있으실 거예요. 이러면 이제 게이득, 이제 운이 좋으신 거고, 안 풀리시는 분들은 일주일간 1번 행동을 하루에 한 번씩이라도 계속 주고받으세요. 그러면 이제 풀리시는 분도 있으시고 그래도 안 풀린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이제 안 풀리시는 분들은 1, 2번을 반복하시면 되는데, 이분같이 이제 이모티콘 도배를 했다거나 아니면 여기 연구 대상이 되신 전화번호가 있겠죠. 그런 전화번호로 만드신 경우는 계정을 또 새로 파시고 하는 수밖에 없어요. 운이 안 좋은 거죠. 전화번호 걸렸으니까. <laughs> 카카오톡 부계정이 이제 까다로워진 이유가 오픈방에서 워낙 도배나 테러, 불법 홍보 등이 많아졌어요. 제 방에서도 막 무슨 음란물을 뿌린다거나 뭐 토토 같은 도박 사이트 그런 거 홍보를 하는 사람들이 오더라고요. 이런 것 때문에 이용자 보호 조치가 생겼기 때문에 카톡을 욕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들을 보호하려고 만든 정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카카오톡을 진짜 이용자 보호 조치, 카카오톡 망할 놈들 진짜 이런 거 왜 만들어갖고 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건 다 이제 카카오톡 이용자들이 자초한 <laughs> 일입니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카카오톡을 욕하시면 안 되고 이런 식으로 노가다를 하는 수밖에 없어요. 진짜 빠르게 푸는 방법은 그때 제 영상에서도 설명했듯이 여기 통신사 듀얼 넘버라는 이제 부가 서비스가 있어요. 전화번호를 하나 더 만들어주는 서비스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게 월 4,400원 정도인가 5,500원씩, 네, 이걸 통해서 바로 만드실 수도 있어요. 유료라는 점이 좀 안 좋긴 하죠. 제가 열심히 설명을 해드렸고요. 아마 이 질문 세 가지가 가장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사항이 아닌가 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저는 카톡 관계자도 아니고 카카오톡에서도 이런 보호 정책을 만들었고 이제 우리들이 이걸로부터 지켜주려고 만든 건데, 그것 때문에 뭐 카톡을 욕할 수도 없고 노가다를 하는 수밖에 없겠죠. 그럼 이상 이성이었고요. 여기 제가 <laughs> 어플을 하나 만들었어요. 자동 완성 어플인데 <laughs> 약간 홍보를 잠깐 하자면 이런 식으로 집 주소를 적으면 자동으로 이런 식으로 변환을 해주는, 태그를 적으면 자동으로 변환을 해주는 어플이에요. <laughs> 카카오톡에서도 자주 활용할 수 있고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등에서도 이런 태그도 많이 할 수 있고, 바코드 무료로 광고가 없어요. 바코드 부분은. 네. <laughs> 인사체도 쉽게 만들 수 있고 글 이모티콘도 몇백 개나 있습니다. 이런 편리한 어플이니까 많이 다운받으세요. 그럼 <laughs> 안녕히 계세요.